마더텅 76쪽 32번입니다. 저 용기 가나에 이제 얘는 O2 그리고 얘는 H2O 두 가지가 있어요. 들어있는데, 자, 여기 들어있는 일단 양성자 양은 각각 9.6이고 얘는 0이에요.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중성자의 합은 둘이 다 합쳐서 20이라는 거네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이제 식을 세워야 되는데 일단 양성자 양부터 해볼게요. 자, 얘가 지금 일단 양성자가 O는 8개씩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이거 이제 O2라는 거는 여기 8개, 8개 합쳐서 16개 있는 게 지금 X몰 있죠. 그러면 16X가 총 양성자 수가 돼요. 그게 9.6이다. 그러면 X는 이제 약분하면 0.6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0.6몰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얘는 Z로 이제 식을 세워야 되겠는데요. 네, 여기 있는 양성자 수 총합이 Z다. 그러면 이제 여기 H는 하나씩, O는 8개, 하나씩 8개. 어차피 동위원소여도 양성자 수는 똑같죠. 그럼 이거 그냥 묶어서 보자. 그냥 양성자 10개짜리가 0.2몰, 10개짜리가 Y몰이니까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니면 그냥 따로 봐도 돼요. 10개 곱하기 0.2 더하기 10개 곱하기 Y. 어차피 똑같죠. 그게 총 Z다. 그러면 어차피 풀어야 되는구나. 자, 이건 잠깐 놔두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중성자 합이 20몰이다. 중성자는 자, 여긴 8개, 여기 10개. 왜냐면 이게 양 더하기 중이니까 여기서 여기 빼면 중성자 수예요. 그래서 여기 총 합치면 10개인데 그게 0.6몰 있어요. 그러면 10 곱하기 0.6 더하기, 자, 여기 중성자 수는 여긴 중성자 없고요. 10개 곱하기 0.2. 여기는 없고 여기 하나 있네. 그리고 8개 있으니까 총 9개 곱하기 y. 그게 20. 그러면은 이게 6, 2니까 8이고 넘기면 12고 y는 9분의 12. 그게 몇이죠? 근데 y가 이렇게 나오나? 잠깐만요. 6, 2, 8, 12 맞네? 9분의 12? 좀 이상하네요. 3분의 4. 그러면 좀 숫자가 이상하다? 실수가 있나? 다시 한번 체크할게요. 빨리. Z니까 얘는 어차피 문제 없고 중성자 합 8개, 10개, 18개 곱하기 0. 아, 18개였네. 네, 이거 실수했네요. 미안해요. 10. 이러면 안 된다. 자, 그래서 다시 할게요. 얘가 2고 이게 몇이지? 12 곱하기 9니까 아, 108이네. 18, 10.8. 그러면 합쳐서 12.8이고 저 빼면 7.2.
Y는 0.8입니다. 됐죠? 그러면 Z는 이거 8이고 네, 10개, 10 이렇게 됐었던 겁니다. 자, 기역 Z는 10이다. 니은 나에 들어있는 H1, H2 원자수, H1 원자수가 2분의 3이다. 자, 나에 들어있는 일단 H2는 여기만 있네요. 그럼 얘는 그냥 원자수는 분자수 곱하기 구성 원자수에서 그냥 Y개, Y는 0.8. 자, H1 같은 경우는 여기 두 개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2 곱하기 0.2, 0.4 더하기 여기는 1 곱하기 Y 0.8. 그러니까 2분의 3이 맞네요. 디귿 가에 들어있는 O2의 질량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질량수 합치는 게 34고 그게 0.6이죠. 34 곱하기 0.6. 그리고 나에 들어있는 H2의 총 질량, 그럼 얘는 20짜리 0.2, 20짜리 0.2 몇이지? 더하기 얘는 19짜리가 Y. 이거 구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0.2로 약분하자. 그러면 34 곱하기 3분의 20 더하기 76, 그러면 96. 그러면 약분 되나요? 32로 되고, 아, 17분의 16 맞네. 정답은 5번입니다.